안녕하세요, 김용스파 김용스다. 오랜만에 오캠으로 뵙네요. 지금 오비에스가 없는 상태여서 자, 오늘은 간단하게 마크를 해볼 거예요. 오늘은 그냥 마크 할 거고요. 어, 뭐야. 이럴 때는 엔터를 눌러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기다려주면 막 롤러 뭐 어쩌고 저쩌고 뜨는데 이걸 기다려주면 칠 초를 또 기다려야 되고 이십 초를 또 기다렸습니다. 이렇게 맨날 겁나 고생했습니다. 음, 오늘 놀이터 서버 안 갈 거고요. 그냥 제가 만든 맵 그냥 갈 거예요. 자, 오늘은 그냥 제가 만든 맵으로 갈게요. 아, 렉 걸려. 렉 좀 걸리네요. 아, 이거 이제 안 된다. 못 썼네. 엑스에스피, 어, 맞아, 이거였다. 이걸 눌러주면 이거 아니야. 아니다. 일 점 일 점 이었다. 됐다. 자, 이렇게 돼요. 이미 정복했습니다, 이 맵은. 아, 이거 보기만 해도 어지, 어지럽지 않아요? 사실 이 맵은 커맨드를 이 서버에는 명령을 쓰지 못해요. 네, 그 대신에 재밌게 놀 수 있어요. 아. 뭐 여기서 야생 서버 이런 거, 이런 맵이에요. 막 오피 빼고 싶다, 오피 빼고 싶다면 이렇게, 이렇게 빼, 빼고 뭐 다 돼. 어, 나 서버핑 왜 이러냐 그러고 보니까. 여기 웬 좀비가 왜 나나?
어, 이건 편집? 아, 이거 왜 안 깨져? 자, 아니. 아! 아, 이것도 편집? 연통. 자, 이렇게 막 놀고 있어. 아, 이거, 이거 왜 이렇게 렉 걸리지? 자, 이렇게 쳐주고, 일단은, 어! 자, 오늘은, 오늘 할 것은 바로 이런 거, 이런 멀티플레이를 어떻게 하나 알려드릴게요. 자, 먼저, 오, 어, 뭐야. 아, 안 돼. 오케이. 자, 먼저, 이런, 이건 건너뛰어야겠다. 이럴 때는, 자, 이럴 때는 이렇게 다 삭제해주고, 이것도, 자, 이것도, 데이터, 이게 안 된다면 이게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, 데이터가. 이걸 삭제해주고, 다시 창의하면 이것도 되잖아요. 이것도 취소 눌러주고, 여기 매번 반복해요. 이것도 안 된다. 이거 안 된다. 그러면 여기 들어가서 이거 패크, 이걸 지워주고 이것도 지워줘요. 그리고 패크를 이걸 지워주고, 다시 이거 하려고 하는데 이것도 안 됐네. 뭐 어쩌라고 하는 거지? 이거 많은 분들이 모르실까 봐 이렇게 말해드립니다. 자, 이거는 자, 아, 역시 데이터 때문에 안 되죠? 데이터가 이게 계속 뜨면 안 되는데 이거 모르신 분들이 많아가지고. 아, 이거는 데이터.
자, 일단은 다 지웠는데 이렇게 해서 새, 새 만들기에서 폴더 이거를 엿다 이 방타, 바탕화면에 넣어주세요. 그리고 스피곳 서버를 열어주고 다운로드라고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버전들이 따로 있는데요. 저는 일단 모드를 깔았으니까 일 점 십육 점 사죠? 자, 스피곳 다운로드 이런 게 있을 거예요. 아, 그리고 만두미님이 아실 거예요. 만두미 그 마인크래프트라고 치면 스피곳으로 하는 건데 그게 나올 거예요. 그리고 핸드폰 P 그런 거는 그, 그 윈도우 에-, 십 에디션은 그건 절대 안 돼요. 그거는 다 P, P, E, P 말 그대로 핸드폰. 자, 누가 봐도 폰이죠? 자, 전 너, 너무 느리네요. 이것도 통, 이것도 통편집. 와, 통편집 진짜 힘. 이거, 이거 그 편집자님 죄송합니다. 이거 개오래, 겁나 오래 걸렸거든요. 자, 폴더 표시해서, 자, 아, 맞다. 이거 유지로 해야 됩니다. 복사. 절대 바이러스 그런 거 아니에요. 복사하고요. 이제 엿다 붙여놓기. 그러면 좌를 안 뗄 거예요. 이거 좌. 그럴 땐 보기에서 들어가, 보기 들어가세요. 아, 뭐야. 아, 렉 걸리네요. 자, 파일 확정. 이게 체크가 안 되면 이렇게 떠요. 그래서 보기에서 이 파일 확정을 체크해주면 되고요. 자, 이름 바꾸기. 이름 바꾸기에서 여기를 다 지우고 엔터. 그러면 막 스피곳 이거, 이거 됐죠? 새 만들기에서 텍스처 무늬. 어, 뭐야. 다른 게 됐네. 막 다른 게 되면 이거 막 삭제해주면 돼요. 텍스처 무늬 들어가줍니다. 그리고 유튜브에서 맞다. 스포 깃 스, 뭐야? 스포곳 스포곳 아니 스, 스피곳 스피곳 여는 법. 그러면 막 이런 게 다 떠요. 그리고 이, 이 사이트에서 하치님 또 그 다운로드는 만두민, 이거 메모장에 쓰는 거는 하, 하진님.
그래서 컨트롤 C 알죠? Shift, Shift 아래에 있는 거 그거 컨트롤 C 누르고 컨트롤 V, 어, 뭐야, 컨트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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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컨트롤 V 이렇게 해주면 스포깃 스포깃 이거는 제가 링크에 가, 달아, 달아줄게요. 자, 그리고 저장을 눌러줍니다. 그러면 딱 이렇게 좀 평평하게 보이죠? 자, 이름 바꾸기에서.